김해는 노무현 전 대통령의 고향이라는 상징성으로 여야 모두에게 금배지의 의미가 남다릅니다. 민주당 입장에서는 사수해야만 하고 통합당은 탈환해야 정권 심판의 정당성이 커집니다. 통합당은 여당 의원이 현역인 김해을에 전략적으로 민주화 운동권 출신 후보를 공천했습니다. 장기표 전 전태일재단 이사장은 현재 민주당이 진정한 진보 정권이 아닌 구시대적 수구진보의 전형이라 비판하며 7번의 총선 도전 중 처음으로 보수정당 후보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지금 이 문재인 정권이 나라를 거들내고 있습니다. 경제 파탄, 안보 불안, 안보 불안이 안보 실종이죠. 이렇게 국정을 총체적으로 파탄내고 있는 문재인 정권을 끝장내기 위해서는 범야권 세력이 저는 통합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민주당은 국민 경선을 통해 후보를 선정합니다. 현역 의원인 김정호 후보와 전 병무청장 기찬수 후보가 맞붙습니다. 오는 19일과 20일 이틀 동안 치러지는 경선은 지역 내 5만 명의 무선전화 안심번호를 추출해 전화 여론조사를 실시하고 1,000명이 응답하면 끝납니다. 김정호 후보는 현역 의원으로서 그동안 김해신공항 재검증에 집중해온 만큼 선거 공약을 발표하며 재선의 간절함을 호소했습니다.
정정당당하게 경선을 해서 지금까지 해온 것, 또 앞으로 할 것에 대해서 시민들께 겸허하게 판단을 구하겠습니다. 우리 김해 발전을 위해서 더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난 대선에서 문재인 캠프의 국방정책 참모로 활동한 정치 신인 기찬수 후보는 첫 출발의 각오를 다졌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성공과 저희 고향 김해의 발전을 위해서 온몸을 바칠 각오를 하였습니다. 매사 겸손할 것이며 낮은 자세로 소통을 하겠습니다.
두 후보는 경선의 승패와 상관없이 남은 총선 레이스를 함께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한편 김해을에는 정의당 배주임 후보도 일찍이 출마 선언을 마치고 얼굴 알리기에 들어갔습니다. 여야 모두 진보 출신 후보를 내세운 김해을. 한 달 앞으로 다가온 선거의 판세가 어느 쪽으로 기울지 주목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장보영입니다.